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설 음식 중 빠질 수 없는 맛있는 동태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대명절 중 하나인 설, 주부들에게는 장보기가 여간 힘든 일 아닌데요. 식재료를 구입할 때 상품의 가격이 비싼 건지 싼 건지 궁금하시죠? 이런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KAMIS라는 농산물 가격 정보 사이트예요. 매일 농산물 82개 품목의 소비자 가격을 조사하여 알려주고, 또한 주간 알뜰 장보기라고 해서 어떤 품목의 가격이 다음 주에 오르고 내릴지도 알려주는 살림에 도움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사이트이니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울러 하단 자막으로 온 오프라인으로 설 선물 세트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동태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태 한 팩을 준비했는데요. 동태 한 팩이 400g이에요. 동태를 지금 이제 해동이 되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마트에서 동태를 포를 떠오던지 하면은 좀 냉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또는 이렇게 포가 이렇게 떠서 동태포를 냉동해서 판매를 해요. 그래서 하루 전날 냉장실에서 놔두면 자동으로 이렇게 해동이 되거든요. 그럼 해동된 것을 가지고 이렇게 물이 많아요. 그래서 물을 좀 빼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물을 빼준 다음에 물을 이렇게 이제 빼줬잖아요. 이거를 소금에다가 살짝 절여주세요. 소금을 좀 살살 뿌려 놓으세요. 소금을 좀 뿌려 놓으면은 동태살이 약간 간이 되면서 쫄깃쫄깃하게 되거든요. 살짝 뿌려 주시고요. 청주 한 큰술을 또 좀 뿌려주세요. 한 10분 정도 둡니다. 이제 계란물을 만들어 줄 건데요. 계란을 2개를 준비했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이제 풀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강황가루 1작은술, 강황가루를 넣어주면은 동태의 비린맛도 없어지고 또 색깔도 노릇노릇하니 아주 보기도 좋아요. 강황가루를 넣어서 잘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계란물을 이제 다 풀어놨고요. 동태를 소금하고 청주하고 뿌려놨잖아요. 그래도 물이 좀 약간 생겼어요. 다시 한번 물기를 조금 더 빼주고요. 키친타올로 조금 물기를 닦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밀가루에다가 좀 한 번씩 묻혀줘요. 살포시 밀가루에다 이렇게 이제 묻혀놔요. 이렇게 동태포를 떠오지만 또 막 부서지고 막 이렇게 자잘한 것들도 같이 이렇게 이제 동태가 좀 섞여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같이 모양을 잡아서 같이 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밀가루는 넉넉하게 3큰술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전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태전을 그냥 얌전하게 그냥 밀가루 물에다 부쳐도 되지만 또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무를 아주 얇게 썰어서 이런 꽃 모양으로다가 찍어낸 거예요. 그래서 무하고 지금 당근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또 홍고추를 썰어서 위에다 하나씩 살포시 놓아 주셔도 됩니다. 프라이팬이 지금 예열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전을 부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불을 약한 불에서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동태전은 조금 중불에서 좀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예열이 되면 그래야지 속이 좀 동태가 익으면서 겉은 또 이렇게 시커멓게 타지가 않거든요. 불 조절을 중불이랑 또 센 불이랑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제 다 부쳤습니다. 그럼 한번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몸살 예방에도 좋고 간 해독, 피로 해소에 좋은 동태전을 오늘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장아찌 소스에다가 또 이렇게 찍어 먹어 봅니다. 동태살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소금을 약간 뿌려 놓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를 해서 아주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동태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강한 가루가 입안에 솔솔 풍기는 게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고. 그리고 한 번씩 무나 당근이 이렇게 씹히면 당근은 또 특히 달달한 맛이 입에 싹 감돌면서 또 새로운 맛을 또 내어줍니다. 오늘 설 명절에 빠질 수 없는 동태전을 했는데요. 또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